아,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이 신명기 삼십이 장 말씀을 통해서 모세의 노래, 우리의 고백, 예, 모세의 노래, 우리의 고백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참 많아요. 내용이 참 많고 뭐 복잡하고 어려운, 어려운데, 여러분, 이걸 효과적으로 우리가 잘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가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 머릿속에 잘 이렇게 정리해서 저장해 넣을 수가 있을까요? 뭐 여러 방법들이 뭐 많이 있을 겁니다. 아, 뭐 마인드 맵을 쓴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가 노래로 만드는 것입니다. 아, 외우기 어렵거나 그 내용이 많거나 길거나 그러면 거기에 우리가 익숙한 그 곡조나 멜로디를 어, 입혀서 아, 그 내용을 머릿속에 노래로 익혀서 불러서 이렇게 저장해 두는 것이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한 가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제가 그랬습니다. 아마 우리 목사님들도 다 그러셨을 거예요. 신대원 입학을 하려고 하면 암송해야 하는 그 시험 구절이 많습니다. 근데 이걸 하나하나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왜냐하면 틀, 토시 하나 틀리면 감점이거든요. 틀리지 않고 그거를 다 정확하게 이렇게 암송하고 또 이렇게 다 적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렇게 서로 이렇게 도는 자료가 거기 누군가가 또 친절하게 노래를 다 만들어가지고 그 이렇게 배포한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막 이어폰을 꽂고 노래로 익혀가지고 흥얼흥얼거리면서 이렇게 시험 준비를 하고 다녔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아, 그래서 그 덕에 시험을 또 잘 봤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이 단점이 있어요. 중간에 까먹으면 처음부터 다시 불러야 돼요. <laughs> 그래서 시험장에 이렇게 보면 암송 구절을 쓸 때쯤 되면 여기저기서 이상한 소리가 들립니다. 음, 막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다들. 예, 저도 그 중에 하나였는데요. 이처럼 어려운 거, 외우기 복잡한 거, 헷갈리는 거, 이런 것들을 노래로 바꿔서 우리 입에 먼저 이렇게 익숙하게 붙이고, 또 그것을 통해서 마음에 새기고 또 생각으로 늘 하면서 살아갈 때 그것이 우리 마음속에 각인이 되는 것을 우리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세요. 노래에는 이렇게 특별한 힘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오늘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뭘 명령하셨는가 하면 이 율법을 마음에 새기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친절하게도, 우리가 어제 읽은 말씀이죠. 어제 읽은 말씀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신명기 삼십일 장 십구 절 말씀, 여러분 성경책을 통해서 같이 한번 보실까요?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쳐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라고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정말 중요한 율법, 이 말씀을, 이 언약의 말씀을 너뿐만 아니라 너희들 그 자손들 대대로 이것을 익히게 해라, 노래로 만들어서 외우게 해라 라고 지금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하나님은 아셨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그 아랫부분에 어떤 내용이 나오는가 하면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거예요. 모세도 안다는 거예요. 뭘요? 너희들이 하나님을 배반할 거라고 하는 것을 나도 알고 우리 하나님도 아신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광야 생활에서 나와 함께 생활할 때 내가 다 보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없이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간들 너희들이 또 그렇게 하지 않으리란 법이 없다는 겁니다. 너희들이 분명히 하나님을 멀리하고 배신할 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이 율법의 말씀을, 이 생명의 말씀을, 이 언약의 말씀을 노래로 만들어서 너희 자녀들에게 부르게 하고 익히게 하고 마음과 생각에 그것을 새겨 넣으라고 지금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이 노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기쁜 노래가 아닙니다. 이건 증거이고 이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경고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그 우리는 살펴봐야 할 것이 모세가 노래로 만들어서 부른 이 노래의 내용이 무엇인가, 내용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오늘 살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우리가 읽은 삼십이 장, 이 짧지 않은 이 한 장이 바로 모세가 만들어 불렀던, 또 자손들에게 부르라고 주었던 노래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 노래가 참 따지고 보면 참 복잡한데 또 간단히 보자면 또 굉장히 간단한 노래입니다. 아, 몇 가지 키워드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반석입니다. 반석. 모세가 어떤 노래를 불렀을까? 첫 번째는 반석. 예. 다시 말해서 반석 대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 찬양을 시작하면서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우신 분이신지를 높여드리는 것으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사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보실까요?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라고 하면서 반석 되신 주님을 지금 찬양하고 있는 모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반석이라고 하는 것을 다른 말로 바꿔보면 기초라고도 할 수 있죠. 어떤 기초요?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기초. 흔들리지 않는 기초. 그리고 내 삶의 모든 길의 기준, 기준이 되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지금 그 말씀을 찬양으로 지금 모세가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가 반석 되신 하나님을 찬양했다면 두 번째는 어떤 찬양을 하고 있는가? 쭉 건너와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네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처음에 시작하기를 그는 반석이라고 반석 되신 하나님을 찬양했는데 십오 절에 와서는 그런데 라고 하는 말로 그 내용을 바꾸면서 너희들이 비대해졌다, 너희들이 기름져졌다, 살쪘다, 지금 비둥비둥하다, 너희 몸 하나를 가눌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이 너희를 차버렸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왜냐하면 너희가 반석 되신 하나님을 업신여겼기 때문이다. 지금 이 찬양을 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지금 뭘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여기 여수룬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을 부르는 애칭입니다. 애칭. 하나님께서 사랑스럽게 부르시는 애칭이 바로 여수룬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근데 참 이게 이상하게도 여수룬이라고 부르면서 너희들이 기름져졌다, 기름지게 되어졌다라고 지금 그렇게 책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내가 너희들을 이렇게 은혜로 채워주었는데, 너희를 이렇게 말할 수 없이 풍요롭게 내가 만들어 주었는데 너희들이 반석된 나를 버렸구나 라고 하면서 지금 뭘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죄인된, 연약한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우리의 본질에 대해서 지금 모세가 지금 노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가 하나님은 반석이신데, 두 번째는 너희는 연약한 죄인이고 그 반석 되신 하나님을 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그래서 삼십육 절 말씀으로 쭉 건너가서 세 번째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내용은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다라고 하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십육 절 같이 한번 눈으로 확인하겠습니다. 참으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고 그 종들을 불쌍히 여기시리니, 불쌍히 여기시리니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연약해요. 우리는 죄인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쉽게 잊어버립니다. 내가 잘나서 내 뜻대로 내 힘으로 여기까지 온 줄 알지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때로는 책망하시고 우리를 걷어차실 때도 있지만 그것이 영원한 형벌, 영원한 멸망이 아니라 오늘 삼십육 절 말씀에서는 다시 우리를 회복시키신다고 모세가 그렇게 노래를 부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다고. 그리고 끝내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끝까지 붙드시는 어떤 하나님이요? 긍휼의 하나님을 지금 찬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반석 되신 하나님을 찬양했고, 두 번째, 우리의 죄인됨을 찬양했고, 마지막 세 번째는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긍휼과 사랑의 하나님을 마지막으로 지금 찬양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긴 모세의 노래를 세 단어로 요약하자면 반석, 배반, 긍휼, 바로 이 세 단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근데요, 가만히 보시면 이 모세의 노래가 굉장히 장엄하죠. 지난 사십 년에 대한 내용도 여기 안에 들어와 있고요. 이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지금 엄청 멋지게 지금 찬양을 이렇게 했습니다. 반석 되신 하나님을 찬양했고, 또 긍휼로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을 선포했어요. 그리고 이 노래가 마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어집니까? 사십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사십구 절. 이 노래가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그 내용이 사십구 절입니다. 너는 여리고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아바림 산에 올라가, 어떤 산이요? 느보산에 이르러, 이르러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라, 바라보라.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보시면 모세는 지금 노래를 다 마친 후에 어떤 산이요? 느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겠다고 했던 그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마지막 절에서 다시 한번 못 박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어떻게 해요? 너는 그리로 들어가지는 못하리라 라고, 넌 들어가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나이 몇이요? 백이십 세에 그 느보산에서 생을 마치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모세가 반석 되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긍휼과 사랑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높은 소리로 찬양을 했습니다. 아주 위엄 있게 찬양했습니다. 아주 멋진 내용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근데 모세의 그 노래의 끝은 바로 이 느보산에서 마쳐야 했다는 것입니다. 끝나야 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데려가셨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모세의 노래는 한계가 있는 노래였어요. 아무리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했어도 한계가 분명한 찬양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대로 넘어가서 우리 신약으로 가서 한번 보실까요? 신약으로 가서 보시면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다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빌려 생각을 해보면 제자들의 발을 다 닦아주신 다음에 제자들과 함께 어떻게 하셔요? 여러분, 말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 절 말씀에 가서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같이 한번 고백해 보실까요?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여러분, 모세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 모세의 노래를 다 마친 후에 느보산에 올라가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것으로 끝났습니다.
근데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는요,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다 하신 이후에 그들과 함께 찬미하고 찬양하고, 이건 예수님의 노래예요. 모세가 노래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구원의 노래를 함께 찬양하고, 예수님도 어떤 산에 가셨다는 거예요. 어떤 산이요? 감람산으로 나아가셨다라고 지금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노래를 마치신 후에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죠? 감람산에서 간절하게 기도하신 후에 이제 마지막 십자가를 향해서 나아가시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모세의 노래와 예수님의 노래를 여러분 한번 대조해 보면, 모세는 노래하고 느보산에 올라가서 약속의 땅을 멀리서 바라보고 그것이 끝이었어요. 들어가지는 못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제자들과 함께 찬송하고 주님을 찬미하고 또 이 감람산에 올라가서 또 나아가서 십자가를 통해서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의 땅을 그저 뭐 바라만 보신 것이 아니라 자기 육체로 허시고 여시고 길을 내시고 우리로 하여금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손을 잡고 함께 들어가셨다라고 하는 것이 이 모세의 노래와 예수님의 이 찬미와 큰 차이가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모세의 노래는 그저 그림자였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찬송과 이 찬미는 정말 구원의 성취이고 구원 그 자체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함께 본 것처럼 여러분, 모세는요 멀리서 바라만 봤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바라만 보신 것이 아니라 그 땅으로 직접 들어가 승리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쟁취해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 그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서 그 배반, 모세가 앞서 노래했던 너희들은 우리 하나님을 배반한 사람들이다라고 이야기했던 그 두 번째 노래를 십자가에서 말끔히 해결하셨어요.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배반할 수밖에 없는 연약함이 있고 죄인들이에요. 근데 우리의 연약함과 그 죄됨을, 그 죄성을 십자가에서 우리 주님께서 해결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활을 통해서 그런 우리로 하여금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우리를 얼마나 긍휼히 여기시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새벽마다 우리가 앉고 일어서면서 불러야 할 그 노래가 있다면 여러분, 그 노래는 어떤 노래일까요? 그건 바로 복음의 노래, 승리의 노래를 우리 날마다 불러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절망의 노래, 한탄의 노래, 걱정의 노래가 아니라 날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입술과 마음에는 승리의 노래, 감사의 노래, 구원의 노래, 복음의 노래가 늘 언제나 깃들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럼 우리는 어떤 노래를 불러야 될까요?
어떤 찬양으로 우리가 하루를 보내야 될까요? 어떤 우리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나가야 될까요? 첫 번째는 모세의 노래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자면 우린 반석 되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 입술에는 우리 구원의 반석 되신 주님을 찬양하고 그분의 이름을 높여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이 고백이 찬송가로서 우리 찬 예배드리는 그 순서 가운데 한번 부르고 마는 그런 찬양이 아니라 여러분, 여러분의 걸음걸음 가운데, 여러분 앉고 일어설 때마다, 눕고 일어날 때마다 날마다 우리 입술, 우리 입술에 반석 되신 하나님, 그 구원 되신 하나님, 주 예수보다 귀한 분은 없다고 날마다 고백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어떤 노래를 불러야 될까요? 모세는 앞서 연약한 우리의 죄인됨을 노래했다면 우리는 뭘 고백해야 돼요? 맞아요. 우리도 고백해야 됩니다. 날마다 인정해야 됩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는 연약한 죄인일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늘 언제나 하나님을 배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임을, 상황이 조금만 바뀌어도 우리는 내가 좋은 대로 하나님을 멀리 떠날 수 있는 그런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야 돼요. 인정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사단에게 지지 않고 깨어 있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라고 하는 이 고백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잘난 것 하나도 없는데 이런 죄인인 저를 사랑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오늘도 이렇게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죄인 구원하신 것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나의 죄인됨을 날마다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어떤 노래를 불러야 될까요? 긍휼의 하나님을 붙드는 노래, 우리에게 은혜 주실 그 주님을 붙드는 노래, 바로 그 노래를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입술 가운데 날마다 우리가 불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끝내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외면치 아니하시고 우리를 다시 기회를 주시고 다시 우리를 세워주시고 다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 날마다 입술로 마음으로 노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날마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의 은혜의 강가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내 주의 은혜 강가로 저 십자가의 강가로 내 주의 무엇이 있는 곳이요? 사랑 있는 곳, 내 주의 강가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그 은혜가 있고 사랑이 있고 용서가 있는, 회복이 있는 그 은혜의 강가로 우리를 인도하소서. 오늘도 그 은혜의 강가에서 주님과 함께 회복시켜 주소서. 주님의 은혜로 채워주옵소서라고 날마다 우린 고백하고 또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찬양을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모세가 노래했던 반석 되신 하나님, 여러분 입술에 날마다 머금으실 수 있기를, 또 주님 앞에서 날마다 우리 죄인됨을 겸손하게 고백할 수 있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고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이 하루 주님 채워주옵소서. 일터로 나가시기 전에도 하나님, 제 힘으로는 오늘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로 은혜로 주님, 주님의 은혜의 그 강가로 우리를 인도하셔서 주의 능력으로 채워주소서. 오늘 이 하루도 승리하게 하소서. 사역의 자리로 나갈 때도, 또 가정에서 누군가를 만나는 그 자리 가운데 나갈 때도 항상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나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모세는 노래했고 느보산에 올라갔어요. 근데 약속의 땅을 바라보는 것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한계가 있는 노래였다면, 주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찬송하고 찬미하고 감람산에 올라가셨어요. 근데 우리 주님의 노래는, 우리 주님의 찬양은 거기서 끝나지 않고 십자가를 지나 부활을 통해, 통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해 내시고 또 그 긍휼로 회복시켜 주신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 축원합니다. 이건 이천 년 전에 끝난 일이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구체적인 삶의 자리 가운데 동행하시면서 여전히 지금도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오늘도 그 사랑으로 함께해 주신다는 사실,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실 수 있기를, 고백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